자, 한자 익히기 다음은 싹묘 또는 모묘입니다. 그래, 강의를 들으니까 이 위에는 식물을 나타내는 초두머리가 있고 요 밑에는 밭전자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어, 밭에서 키우는 식물의 싹이라 하여 싹묘 또는 이제 거기 모내기 같은 거 할 때 그 키우는 그 어린 모와 관계돼서 모묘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싹묘 또는 모묘인데 의문에서는 모묘라고 이렇게 대표 흐름을 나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것이 들어가는 것은 이제 뭐 식목일 같은데 이제 묘목을 옮기 심는다 할 때 그 묘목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옮겨 심기 위해서 키우는 어린 나무 묘목 또는 이제 뭐랄까 씨앗 같은 거 이런 거 해가지고 뭐, 어, 그래 배추 모종이나 뭐 그래 호박 모종 같은 거 파는 그런 거 또는 그런 씨앗 같은 거 팔든지 하는 걸 종묘상 하면 되겠습니다. 시종자. 그래서 종묘상이다. 그런데도 들어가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뭐랄까 뭐 모내기 판, 그것은 이제 모짜리는 어, 모판 하면 되겠습니다. 널판자 써서. 자, 그래 이 정도 하마. 아, 그리고 중국 송나라 때 청묘법, 왕안석의 신법 할 때 청묘법, 풀을 청해가지고 청묘법, 청묘법은 한번 읽어봐야 되겠습니다. 음, 그래, 어, 청묘법, 어, 푸른 삭을 담보로 돈을 빌려주던 법인데, 북송의, 북송의 왕안석이 제안했는데, 농, 음, 농작물에 삭이 나면 이를 담보로 백성에게 돈과 곡식을 산 이자로 빌려주는 제도, 이래 되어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싹묘 또는 모묘가 들어가는 한자로는 그래, 그릴모, 그래, 어떤, 어떤 광경을 묘사하다 할 때 그 그릴묘가 있고, 그래, 묘사하다, 백길사 써서 그릴묘 백길사 해서 묘사하다. 자, 그리고 또는 이제 짐승을 나타내는 그 개사슴 녹병 같은 거 넣으면은 요것은 이제, 어, 고양이 묘, 그래서 뭐 흑묘 백묘론, 어, 뭐 자본주의, 어, 공산주의든 자본주의든 경제만, 경제를 잘 살려서 인민의, 어, 그래, 삶을 향상시키면 된다 하는 게 흑묘 백묘론 할 때 고양이 묘, 이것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흑묘 백묘론, 천구백칠십 년대 말 중국의 개혁과 개방을 주장하던 덩샤오핑, 덩샤오핑이 펼친 경제정책, 검은 고양이든 흰 고양이든 고양이는 지만 잘 잡으면 되듯이 자본주의든 공산주의든 상관없이 중국 인민을 잘 살게 하면 그것이 제일이라는 정책. 자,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이제 알묘조장이라는 게 있다 합니다. 사자성은 아니지만, 그래, 뽑을 알자 쓰고 그 다음에 모묘자, 알묘 조장, 도울조자, 그 다음에 긴장은 이어서는 이제 자랄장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 벼의, 벼의 그 줄기를 뽑아 가지고 그 자라는 것을 돕는다. 벼 자라는 것을 돕는다. 그래, 이것은 음, 급하게 이루려다가 도리어 손해를 본, 본다 할 때는 그래, 알묘 조장 이게 있겠습니다. 또 사전의 뜻 읽어보겠습니다. 맹자의 공손추에 나오는 말로 곡식의 삭을 뽑아 올려 성장을 돕는다는 뜻으로서 성공을 서두르다 도리어 해를, 해를 봄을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 이렇게 되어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우리가 사람이 성대모사하다 갈 때는 요 그릴묘가 아니고 본뜰모를 쓴다 합니다. 강의를 들으니까 본뜰모. 그래서 성대모사, 뭐 짐승 소리를 내든지 뭐 어떤 뭐, 뭐 물체 그 소리 내든지 할 때는 성대모사, 요 본뜰모 백개사 성대모사. 자, 이거 이 위에 그릴묘는 뭐 광, 어떤 풍경을 묘사할 때 그때 쓰면 되겠습니다.